오늘도 그 꿈이야. 아, 안 되겠어. 아직까지 4시잖아. 산책이라도 좀 해야겠어. 대체 그 꿈은 뭐였던 거지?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 어? 아, 산책하다 보니까 벌써 여기까지 와버렸네. 이왕 이렇게 올라온 거 전망대라도 좀 가볼까? 시간이 너무 늦어서 설마 안 할라나? <clears throat> 저 문이 열려있나? 어? 어? 아, 뭐야? 문이 그냥 열리잖아. 어? 뭐지? 설마 이 시간에 전망대에 누가 있는 건가? 아, 누구지? 어? 아, 그래도 역시 조금 뛰었더니 마음은 풀리는걸. 아, 다행이야. 방금 그건 뭐지? 뭐 이상한 느낌이었는데. 아, 뭔가 느낌이 안 좋아. 뭐야? 열어도 되는 건가? 문이 잠겨 있잖아. 아, 어? 이걸로 열면 되는 건가? 쳐. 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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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야? 아씨, 아침이 됐잖아. 아, 설마 전망대에서 잔 건가? 아, 뭐야. 아, 정말 이상하네, 요즘. 아, 대체 악몽을 많이 꿔서 그런가? 아, 왜 이러지? 안 되겠어. 오늘은 꼭 병원에 한번 들러야겠어. 아, 안 되겠다. 지금 바로 가자. 와, 병원 엄청 크네. 아, <clears throat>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아, 어디 쪽에서 접수를 하는 거지? 어디 있는 거야? 저긴가 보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무슨 일로 오셨나요?
목소리가. 저 요즘에 악몽에 좀 시달려서, 예, 치료 좀 받고 싶어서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우와, 뭐야, 근데 시설 짱 좋잖아.
네, 접수되셨고요. 예, 3층으로 올라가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아, 뭐야. <clears throat> 아, 뭔가 좀 <laughs> 뭐지, 목소리가 여자 맞는 거야? 아, 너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3층? 이 엘리베이터 있네. 이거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건가? 오케이. 아, 3층이 오케이, 꾹. 오케이. 오, 우와, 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케이. 자, 한 번 더. 우와, 야. 우와, 야, 3층이잖아. 야, 뭐야, 근데 왜 아무것도 없냐? <laughs> 뭐야, 왜 3층에 아무것도 없잖아. 거기다가 사람들도 없는데? 어? 뭐지? 아니, 원래 이렇게 사람이 없었나? 예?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어? 무슨 소리지? 어디서 폭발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 어디 쪽인 거지? 잠깐만. 아래층에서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이쪽인가? 대체 무슨 일인 거야? 어? 어? 저게 뭐야? 어? 그거보다 저 이상해, 이상해, 내 이름 뭐야? 아이고, 왜 말이 안 나와? 기다려봐. 저기요, 저기요! 저 괜찮으세요? 잠시만. 설마 사람이 아닌가? 몸도 그렇고. 잠시만. 나 무슨 생각으로 <laughs> 여기 들어온 거야? 아, 뭐야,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어? 예, 이런 방심해버렸다. 한국말을 하실 줄 아시잖아. 그거보다 어떻게 사람 말을. 일단 그 얘기는 나중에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빨리 대피하세요. 괜히 다칠 수도 있으니까. 잠시만. 에이씨, 어떻게 해야 돼? 빨리요! 시간이 없어요. 예, 아까 설마 그 공격에 당한 건가? 아, 괜찮으세요? 아, 빨리 도망가시라니까요. 잠깐만, 초록색 머리? 그리고 천티나는 옷? 아니 대체 무슨 일인 거야? 이게 뭐야? 저기요! 이거 한번 받아보실래요? 예? 예? 그거를 들고 한번 마음속에서 지금 상황에서 저 녀석을 이길 만한 것을 상상해봐. 아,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 아하, 이건 뭐지? 잠깐만, 뭔가 이상한 힘이 느껴져.
일단 한번 믿어보자. 저 녀석을 이길 만한 큰 놈. 저 녀석을 이길 만한 큰 놈. 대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대체 이게 뭐야? 잠만, 내 몸도 저 사람처럼 그리고 저 녀석처럼 이상하게 변한 건가? 아무튼 일단 저 녀석부터 처리하자고. 간다! 자! 우와! 뭐야? 안돼, 이러다 병원이! 이 녀석! 죽어라! 야, 안돼! 이 녀석. 괜찮으세요? 간호사가 기절했어. 진짜 괜찮으세요? 일단 여기서 대피해요! 이 녀석, 이 민간인까지 이렇게 끼어들게 하다니. 안 되겠어. 너 녀석 내가 오늘 혼쭐을 내주겠다. 이 녀석 여기 있었구만. 야, 죽어라! 와, 이 자식. 야, 너가 사람들을 자, 오케이. 다행이야. 근데 이건 뭐지? 아니, 이건 어둠의 문장? 뭐지 이건? 기어봐. 야, 그래 다행이야. 그래도 아무 피해가 없어서. 머리야. 그래 다행이야. 사람들이 아무도 안 다쳤어. 근데 그거보다 아까 그분은 어디 계시지? 아, 설마 저분인가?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지? 아니, 아까 그 사람 같지는 않은데? 어? 아, 따가워라. 아, 역시 기적의 캡슐 지속시간은 짧아서 힘들단 말이야. 저기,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까 그분이시군요. 아, 설마 했는데 진짜 될 줄 몰랐습니다. 영광이에요. 예?
무슨 말씀이신가요? 아야, 테이머실 줄은 몰랐는데, 야, 이가 거기다가 궁극체로 바로 진화하다니 디지몬 진화를 본 것 중에 정말 최고였습니다. 저기요. 디지몬이라뇨? 거기다가 테이머는 뭔가요? 에? 혹시 디지몬 테이머이시면서 디지몬을 모르시는 건가요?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 어떻게 된 일인지 잘 모른다니까. 와, 그렇다면 더 영광이에요. 다른 차원은 역시 확실히 다르군요. 아유, 진짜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네. 아이, 좀 차근차근 얘기 좀 해줘요. <laughs> 아이, 저기요. 아이, 그러니까 <laughs> 아이, 디지몬. 그러니까 즉 디지몬 디지털 몬스터를 줄여서 말을 하는 건데요. 원래 세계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디지털 세상, 그리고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세상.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디지털 세상에 살고 있는 게 디지몬입니다. 아, 근데 어째선지 요즘 따라 디지몬이 이렇게 자꾸 저희가 살고 있는 세상으로 더 <laughs> 넘어오네요. <laughs> 저기요. 아이, 그러면 지금 그 얘기를 믿으라는 거예요? 아니, 뭐 사실인데요, 뭘. <laughs> 아니, 방금도 보셨잖아요. 디지몬으로 변신하신 거. 그리고 당신은 디지몬으로 변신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택받은 사람이에요. 박수! 저기요. 지금 뭔 소린지 대강 다 이해되긴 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네요. 아유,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이 세계의 저. 에? 에? 잠시만요. 에? 이 세계의 저요? 네. 저는 당신이에요. 예. 물론 같은 시간에 있었던 건 아니고요. 저는 초깨비 당신과는 다른 차원에서 왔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잠시만, 이게 뭐야? 아유, 당황하셨죠? <laughs> 아, 저도 좀 당황하긴 했는데, 뭐 당황스럽겠지만 믿어주셔야 돼요. 방금 보셨던 알파몬. 네. <laughs> 아, 왜 갑자기 목소리 바꾸세요? 그러니까 저와 싸우던 디지몬도 사실상은 당신의 디지몬이요. 물론 저의 디지몬이기도 하고요. 예? 그게 무슨 소리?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물론 지금은 차원의 당신의 디지몬이 아니라 다른 차원의 디지몬이에요. 저는 다른 차원에서 저로부터의 부탁을 받아서 뭐 그걸 쫓던 도중에 뭐 여기까지 온 거였는데 <laughs> 아이야 뭐 제가 보는 앞에서 디지몬으로 진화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잠시만. 잠시만. 그렇다면 그래, 지금의 당신은 다른 차원의 저고, 그리고 방금 봤던 디지몬은 다른 차원의 저라는 사람의 디지몬이라는 건가요? 정답! 아, 그리고 지금 디지몬 카이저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놈이 나타났는데 이 녀석이 지금 현재 차원의 문이랑 디지몬과 현세와 연결된 통로를 자꾸 열고 있나봐요. 아마 선택받은 사람은 이 차원에선 당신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말인데요. 당신이 이 차원, 네, 이 세계를 지켜주셔야 돼요. <laughs> 아, 잠시만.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 무슨 이게 파워레인저예요? 아, 무슨 말도 안 되네. 저기요. 아, 가버렸잖아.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 그렇다면 지금 말한 게 사실이라면 방금 그 사람은 나라는 거고, 그리고 디지털 세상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고. 아, 머리 아파. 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일단 집에 가서 생각을 정리하자. 잠시만, 그러면은 디지몬이 사는 디지털 세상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리고 지금 현세와 디지몬 카이저라는 사람 때문에 지금 연결이 돼 있다 이건가? 그리고 열려야 하지 말아야 할 차원이 열려서 다른 차원에 내가 있는 사람이, 다른 차원에 있는 사람이 그리고 우리 차원으로 넘어갔다는 건가? 그게 맞는 건가? 정답! 어? 어? 뭔 소리야? 어? 어디, 누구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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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이쪽인가? 넌, 아까 그, 아이, 뭘 그렇게 고민하고 있어? 아이, 참, 이 차원에 나는 뭔가 좀 딱딱하네. 그거 유식하다고 들어도 되는 거겠죠? 아, 그거보다 혹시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 어딜요? 디지털 세상. 네? 거기 가면 확실하게 디지몬 테이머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자, 이걸 받아. 디지털 세상으로 가는 열쇠야. 아니. 아니, 잠시만요. 아니, 그거보다 그래서 지금 내가 디지몬 테이머라는 거야? 그럼 간다? 에? 아, 잠시만요!
먼저 가버리면 어떡해. 아, 같이 가요! 와, 뭐야 이게. 아, 저기요! 뭐야 이게. 아, 먼저 가면 어떡해요! 이야, 오랜만에 다시 오네. <laughs> 근데 처음이 아닌가 봐요? 에? 처음인데? 저기요! 저기요. 아, 그럼 왜 오랜만이란 거예요? <laughs> 아이, 물론 장난이야, 장난. 그것보다 저기 보여? 디지몬들이 많은 거? 여기가 디지털 세상이라는 증거야. 아이, 근데 여기 왜 온 거예요? 아, 여기 온 이유는 사실 여기가 약속 장소거든. 예? 약속 장소야? 응, 곧 전무 올 거야. 잠시만요. 대체 누구길래? 아, 저기 마침 오네. 어? 누구? 어?